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도 즐겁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는 배구형 게임과 친해지기 해서 이 기본 기능들에 대해서 익혀보았어요. 낮은 곳으로 온다면 언더핸드 패스, 언더핸드 토스가 있었고요. 높은 곳으로 온다면 오버핸드 패스, 오버핸드 토스가 있었겠죠. 그리고 뭐 스파이크나 뭐 서브, 여기 있는 서브 같은 것들, 이런 것들 우리가 한번 직접 익혀보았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빈 공간을 찾아 공을 보내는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트형 경쟁은 어, 상대팀 영역에 직접 이렇게 몸이 침투하는 것이 아니고 공만을 넘기는 것이기 때문에 빈 공간에 가능한 보내는 것이 득점을 쉽게 합니다. 그래서 빈 공간을 찾아서, 찾아서 글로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. 자, 지금 이 친구를 볼까요? 저쪽이 비었네. 뭐라고 했을까요? 뭐 해야지 한 것 같은데. 그렇죠. 빈 공간으로 공을 보내야지 라고 했겠죠. 그래서 오버핸드 토스를 통해서 이쪽으로 공을 넘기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부터 같이 한번 볼까요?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시작! 득점하기에 유리한 빈 공간을 찾아 서로 배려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빈 공간을 찾는 거, 그리고 글로 보내는 거, 이게 이 네트형 경쟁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첫 번째로 어떤 게임이 있을 수 있냐? 빈 곳을 노려라 라는 게임인데, 우리가 이거를 뭐 네 명이든 다섯 명이든 상관없어요. 게임을 할 때 중요한 거는 한쪽은 네트를 좀 크게 만들어요. 그리고 한쪽은 좀 작게 만들어요. 그래서 이 팀이 보기에 빈 공간이 많겠죠. 그래서 빈 공간을 찾아서 보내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해보는 겁니다. 물론 바꿔가면서 할 수 있겠죠. 이번엔 이 팀이 영역을, 영역이 좀 작은 이쪽으로 넘어가서 일로 한번 공격을 시도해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좀 한쪽이 영역을 크게 해서 빈 공간을 찾아보고 글로 공을 진짜 보내는 그런 연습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훌라후프 안에 공 넣기 게임을 진행할 수 있어요. 어, 이거는 간단하게 말하면 어, 얘네 빨간 팀이 득점을 하기 위해서는요, 노란 팀 영역 안에 이 훌라후프 속에 공을 넣어야 승리하는 겁니다. 물론 노란 조끼 팀은 빨간 팀 영역에서 이 훌라후프 안에 넣어야 득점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얘기를 하죠. 훌라후프 안으로 떨어지게 해야 해. 이러면 득점하는 겁니다. 중요한 규칙이 또 뭐 있냐면 여기 나와 있어요.
상대방이 훌라후프 안으로 보낼 수 있도록 훌라후프 안에는 들어가면 안 돼요. 대신 훌라후프 주변에서 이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을 수는 있겠죠. 훌라후프 안에 직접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또 빈 공간을 보내는 능력, 빈 공간이 여기, 여기 있잖아요. 항상 여기는 빈 공간이 고정돼 있죠. 빈 공간을 찾는 게임은 아니에요. 단지 이곳에 보내는 능력을 기르는 게임이겠죠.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빈 공간을 여기서 찾, 찾는 능력, 또 보내는 능력, 또 집중적으로 보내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자, 빈 공간으로 공을 보내기 위한 전략 한번 생각해 볼까요? 공격수는 공을 무조건 세게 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물론 세게 치면 좋은 점이 많아요. 하지만 무조건 세게 친다기보다는 길게도 쳐보고 짧게도 쳐서 이 수비가 예상을 못하는 곳에 보내는 곳, 그게 좋겠죠. 한마디로 이 수비수가 공의 방향을 예상하지 못하도록 치는 방향을 계속 바꾸는 거예요. 내가 계속 열로만 쳐요. 그럼 수비들 다 알겠죠. 아, 얘는 여기로만 치는구나. 그런 게 아니라 바꿔가면서 왼쪽, 오른쪽도 바꾸고 길게 또는 짧게 이런 것도 바꾸고 다양하게 여러 공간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. 정리해 볼까요? 빈 공간을 찾아 공을 보내는 이 배구형 게임을 잘하는 방법은 상대의 빈 공간 그리고 약점, 이걸 찾는 게 중요해요. 약점이라는 거는 어쨌든 경쟁이기 때문에 이기기 위해서는 어, 상대팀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일, 이, 삼, 사, 네 명 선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삼 번 선수가 좀 잘 못해. 그 여기로 보낼 수 있겠죠. 이런 것도 전략입니다. 또 공에 집중하고 공이 어디로 날아올지를 예상하면서 수비를 하는 게 중요해요. 어, 빈 공간을 일부러 내어두고 이쪽으로 공을 보내서 유도한 다음 내가 빨리 이쪽을 메우는 방법도 있겠죠. 그래서 다양한 전략이 있고 다양하게 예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빈 공간이 가능한 없도록 수비수는 한 곳에 모이기보다는 간격을 유지하는 것. 이 코로나 시국에 정말 중요한 또 알맞은 스포츠이지 않나요? 네, 간격을 유지하면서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빈 공간을 찾아서 공을 보내는 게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전략을 활용하는 배구형 게임을 알아봅시다. 모두 고생했어요.